미스트롯2 5회 1일 데스매치 100% 밝혀진 라인업들. 오늘 선공개 예고 영상으로 데스매치 라인업을 알아보겠습니다. 데스매치는 총 34팀입니다. 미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강현, 공소원, 김다나, 김다현, 김사은, 김수빈, 김현지, 김의영, 김태현, 김현정, 나비, 유원정, 마리아, 박주희, 방수정, 별사랑, 성민지, 양지은, 영지읍, 윤태화, 윤희, 은가은, 임서원, 장태희, 전유진, 수미, 진달래, 최현비, 황유림입니다. 전유진, 주미, 진달래, 최현비, 트윈타스, 텔 1조잉, 화찬미홍, 지우항, 우림입니다. 이 중에 화면에서 내 취업을 기다리는 대기자들이 보였습니다. 공소원, 김다나, 김사은, 김현지, 김희영, 마리아, 별사랑, 성민지, 은가은, 전유진, 주미, 최은비, 트윈 파스텔 총 14팀입니다. 홍지윤과 태화, 강영과 나비, 김다현과 김수빈, 진달래와 황우림, 윤희와 김현정, 매치업 확장자 리스트의 유원정, 방수정, 양지은, 영지읍, 장태희, 1초임까지 합하여 총 20팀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전유진, 김다현, 김태현, 김수빈, 임서원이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맞대결을 시작한다. 14일 오후 10시에 방송되는 미스트롯 5회에서 본선 합격자 39명이 직접 지목한 상대와 대결을 벌이는 본선 2라운드 1대1 데스매치의 막이 오른다. 데스매치는 둘 중 한 명은 붙고 한 명은 반드시 탈락해야만 하는 죽음의 미션이다. 이에 참가자들은 어느 때보다도 사활을 걸고 무대를 준비한다. 특히 본선 1라운드 팀 미션 중 우정을 과시했던 초, 중등부가 서로 대결 상대로 지목하는 숙명의 대결을 예고한다. 이들은 상대를 지목한 이유에 대한 질문에 만만해서 골랐다는 등 도발적 발언으로 시작 전부터 신경전을 벌인다. 미션곡을 같은 노래를 고르는 상황의 참가자들은 양보 안 한다. 절대 못한다며 물러서지 않으며 승부욕을 드러낸다. 환상의 댄스 파트너로 불리던 동갑내기 참가자들도 서로 대결 상대로 지목, 마스터들마저 탄식하게 한다. 경연 당일에서야 알게 된 상대의 초대형 무대에 당황한 한 참가자는 끝내 무대 아래로 내려가 오열해 현장을 들끓게 했다. 미스트롯 제작진은 자신의 원하는 노래와 무대를 꾸밀 수 있는 미션인 만큼 예선전과 팀 미션에서는 미처 눈에 띄지 않았던 실력파 인물들이 속출할 예정이라며 한층 업그레이드된 고퀄리티 무대로 모두가 예상 못한 반전 결과를 만들어낼 트롯 여제들의 무대를 기대해달라고 13일 전했다.